요즘 세상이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이게 비단 어떤 기업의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자리에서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또 혹은 나의 비전을 향해 나아갈 때에 더욱더 경쟁이 치열해지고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세상에서 풍요롭고 좋은 것들을 얻기를 원하고 있지요. 어제 우리 롯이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이 보았을 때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동산, 에덴 동산과 같았었고요. 또 그가 가뭄을 피해서 갔었던 애굽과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그것만큼 좋아 보이는 게 없겠지요. 하나님의 그 동산과도 같고 또 세상에서 가장 풍요로운 그 동산과도 같은 그곳을 얼마나 흡족해 했겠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보겠어요? 서로 갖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는 함께 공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제한적이니까, 유한한 것이니까. 독점적으로 자신이 쓰고 싶어 해요. 종국에는 롯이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그 풍성함을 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로 가게 되었지만 그곳에는 그가 꿈꾸고 소망했던 평안과 기쁨이 있지 않았습니다. 항상 경쟁과 싸움과 도적질과, 오늘 이 소돔 왕과 종국에는 세상의 왕들이 싸우는 모습이 나와요. 기존에 강력한 왕국을 형성한 네 왕과 이제 새롭게 다섯 나라가 성장하면서 패권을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세상에는 전쟁이 끊임이 없어요. 왜? 서로가 왕이 되고자. 여러분, 소돔에도 왕이 있었습니다. 고모라에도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들이 오늘 롯을 지켜주지 못하고 있어요. 종국에는 그 소돔과 고모라가 기존의 왕에게 도전했다가 그 왕들은 사로잡히고 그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노예로 끌려갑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야, 저기가 정말 대단할 것 같아, 안전할 것 같아, 저 사람 밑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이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우리가 의지하고 믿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안민호 목사를 의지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을 의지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혹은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하는 아내와 남편을 의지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를 의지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약해요. 사람은 모든 사람들을 완벽하게 지켜줄 수 없고 그 평화를 유지시켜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보다 뛰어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나오면 결국엔 그 사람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생각, 좋은 뜻이 있어도요, 힘이 없으면 이 땅에서 펼치지 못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사람을 믿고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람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어떤 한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사에서 봤어요. 좀 안타까운 거는 그 목사님에 대한 평가가 좋으냐 나쁘냐를 떠나서 재개발 지역이었는데 그 재개발을 알박기를 한 거죠, 교회가. 그런데 6배의 이제 보상금을 받게 되었다. 그 교인들에게 그 목사님은 어떤 사람으로 비춰질까요? 대단한 사람이겠죠. 그 목사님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 교인들은 과연 누구를 바라볼까요? 하나님을 바라볼까요? 그 목사님을 바라볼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음을 고백하면서도 지금 내 옆에 능력 있는 사람에게 우리는 관심이 갈 때가 있어요. 그 사람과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어찌 보면 롯도 마찬가지죠. 소돔에서 왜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했을까요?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있을 때도 가뭄을 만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왜 다시 더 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의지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것을 이제 깨닫고 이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에게는 시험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 속에서도 담대하게 승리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 롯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아니에요. 사람을 보는 거예요. 세상을 보는 거예요. 그것이 에덴 동산과 같았지만 그의 마음에는 에덴 동산보다는 애굽의 마음이 더 컸던 거예요. 그가 실질적으로 의지하는 게 누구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한 가지, 우리는 그렇다면 나를 의지하게 하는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지를 잘 봐야 돼요. 우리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아닌 나를 드러낼 때가 많아요. 나를 의지하게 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나를 의지하게 해서 내가 그들을 보살펴주는 게 복일까요? 아니면 내가 정말로 우리 자녀들에게 칼같이 대하고 어렵게 대할지라도 그를 내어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이 복일까요? 여러분, 우리의 직장의 동료들이 있어요. 좋은 직장을 만들어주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좋은 직장을 만들어주는 것은 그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그 직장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지 않는다면 결코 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예배하는 공동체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 이거예요. 하나님입니까? 우리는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주인입니까? 나를 위해 하나님이 필요한 것인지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롯에게 오는 시험은 그 시험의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가 누구를 왕으로 인정하느냐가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시험이 없다? 아니에요. 시험이 있어요. 전쟁이 없다? 전쟁이 있어요. 아픔이 없다? 아니에요. 아픔이 있어요. 병들지 않는다? 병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서 우리는 그것을 이겨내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상하지 않고 마음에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거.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나의 왕이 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내가 왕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다른 사람이 나의 왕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스스로 잘 살펴봐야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분명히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집이고 성전이에요. 그러나 교회가 하나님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돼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결코 어떤 시험이 와도 이길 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는 이처럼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아무런 힘도 쓸 수 없는 나약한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이 그 롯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브라함은 오늘 롯이 그 다른 나라의 왕들에게 끌려갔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오늘 아브라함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오늘 그의 훈련된 군사들을 데리고 오늘 단까지 쫓아가서 그의 조카인 롯을 구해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 가족이니까, 내 형제니까 당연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우리 형제들 중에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가 이처럼 아브라함과 같이 그를 도와주고 세워주기 위해 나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어려움을 당한다면 여러분 교회의 그 힘을 위해 여러분의 모든 그 가식들을 데리고 그것을 구하기 위해 힘쓸 수 있습니까? 그러면 오늘 아브라함은 왜 그렇게 힘을 썼을까? 단순히 가족이라서 그렇지 않아요. 롯 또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복을 찾으러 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돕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내가 수고하고 나의 것을 하나님께 나누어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는 거라는 거예요. 내 복을 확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 혹은 믿음 안에서 내 지체들을 혹은 내 형제와 자매들을 우리 교우들을 우리가 돕고 또한 도와야 할 상황이 생긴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도와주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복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태도를 좀 봐야 돼요. 어떤 태도를 봐야 되냐면, 오늘 아브라함은요, 이미 그가 새로운 땅에서 살게 되면서 그는 그곳에서 동맹을 맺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주변이 아브라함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롯이 이제 소돔으로 다시 돌아갔다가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 멸망할 때 기억하시죠? 그런데 그 지역에서 롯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철저하게 이방 사람이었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인정받지 못했어요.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이 지역의 맹주예요. 존중받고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두 사람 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함께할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한 은혜를 가졌어요. 시작은 동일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그 지역에서 매우 능력 있고 인정받고 화목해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이 롯은 그렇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넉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우리 동네에 있으면 <clears throat> 우리 교회 주변에도 우리 교회에 호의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시비를 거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에도 주변에 그렇지 않습니까? 나에게 호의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꾸 시비 걸고 어렵게 하면 우리가 싸워야 되겠죠. 그냥 피해야 될까요? 아니면 다 들어줘야 될까요? 근데 제가 아침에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계속 피곤해하고 시비 걸면 이 사람을 혼내주고 싸워야 될까? 근데 제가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교인이면 어떡할까? 그 사람이 우리 교인이면. 아마 제가 그냥 다 이해하고 잘 다독거리고 오히려, 여러분, 아브라함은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곳이 다 누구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거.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겨준 지경이고 복이라는 사실. 그러므로 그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섬기는 마음으로 나의 것을 올바로 세우는 그 여유와 확신을 가지고 함께하기 힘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내 삶의 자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경으로, 우리의 교회의 지경으로 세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우리의 교인이 되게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교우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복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러면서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전도하라는 거 우리에게 어찌 보면 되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전도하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세워주신 이 땅에서 나의 지경을 넓히는 것이고 안정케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확증하는 일이구나.
더 나아가서 아브라함은 오늘 300 몇 명이지? 네, 318명을 이제 군사를 훈련시키는 것을 보게 돼요. 롯은요, 보면요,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똑같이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오늘 318명의 군사는 태어나면서 그가 훈련시켰던 아주 철저한 아브라함의 사람들이에요. 롯은 그런데 그렇지 못했어요. 하나님 안에서 아브라함은 꿈이 있는 거예요. 비전이 있는 거예요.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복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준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준비하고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는 오늘 아브라함은요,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가 밤에 그 조카를 구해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전에만 해도요, 얼마 전만 해도요, 전쟁은요, 언제 했을까요? 낮에 했을까요? 밤에 했을까요? 낮에 했죠, 낮에. 해가 지면 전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근데 이 기습작전이라는 게 생긴 게 얼마 안 됐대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그 먼 옛날 아브라함이 밤에 기습작전을 했어요. 밤에. 이건 아주 혁신적인 일이에요. 담대한 일이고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 안에서 창조적이고 혁신적이고 담대한 신앙생활을 하고 도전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왕으로 믿었을 때 우리는 삶의 태도, 모습이 달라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전국에는 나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아브라함과 같이 그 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